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빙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샬롬, 반갑습니다. 2025년 8월 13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고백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이 흐린 날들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저희들은 지금 마태복음 16장 중요한 본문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죽음의 도시에서 예수님이 사람들이 인자를 뭐라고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죽은 자들에 대한 대답을 합니다. 세례 요한, 예레미야, 엘리야 그렇게 하죠. 그때 예수님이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나의 인생의 주인은 로마 황제나 물질이나 자아나 명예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심지어 건강도 아니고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다. 당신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당신은 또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자, 이것을 알게 한 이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는 약속을 합니다. 내가 이런 올바른 신앙 고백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고백하는 모든 자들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는 내가 다닌다고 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고백을 갖고 있는 자들의 모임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에 그냥 이름 올리고 다닌다고 해서 성도가 되는 건 아니죠. 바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들이 교회가 됩니다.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 때문에 마귀의 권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특권이 뭐냐? 바로 기도입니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되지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갈 때 우리 아버지가 뭐 좀 달라던데요 그러면 뭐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기도의 화려한 미사여구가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권능, 예수의 능력으로 기도할 때 바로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도 매이고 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당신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한 이야기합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고 죽을 것이다. 그리고 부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베드로가 깜짝 놀라면서 항변하여 이르되, 이 항변하다는 것은 꾸짖다, 꾸짖다, 구석으로 예수님을 데려가서 이 잘못된 메시아닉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모든 것을 투자해서 당신을 따라다니며 이 날을 위해서 왔는데 죽다, 이 말이 됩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이 잘못된 메시아닉이 폭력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이 당시 사람들에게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가스라이팅 된 거죠. 예수님이 오시면, 메시아가 오시면 우리는 로마 황제를 극복하고 완전히 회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잘못된 메시아닉에 가스라이팅 돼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객관적으로 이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폭력이 동반되는 겁니다. 지금도 이제 이 메시아닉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스라엘이 계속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거죠. 참 여러 가지 해석의 원리가 많이 지금 이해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구현된다고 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된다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폭력을 동반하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야 된다. 이것은 좋은 일인데 그것을 위해서 거짓을 동반한다든지 폭력을 동반하는 것은 오늘 베드로와 같은 일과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베드로에게 이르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제 엄청난 말씀을 하십니다. 조금 전까지만 하여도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한 이는 참 하나님이다 하고 칭찬했거든요. 그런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책망을 한 것입니다. 참 이 엄청난 거죠. 이 사탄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시험하거든요. 사탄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완전한 인간이 되는 것을 싫어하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으로 남아서 하나님처럼 살다가 그냥 가시면 되지. 무슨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가지고 다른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는단 말입니까? 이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계시면 됩니다. 무슨 성육신 해가지고 대속의 십자가를 지는 겁니까? 이거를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만 두는 것입니다. 거대한 신학적 도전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의 능력을 제한해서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대속의 죽음의 길을 걷는 것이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미션이었습니다. 미션. 그래서 베드로는 완벽한 신앙 고백을 한 것처럼 보였는데 신앙은 말로 하는 고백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녹아져야 완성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이 이제 이 땅에 완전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 죄 많은 인생을 위해 대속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완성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런 거죠. 우리의 삶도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존재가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 보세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일이 뭐냐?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 일도 안 해야 되느냐? 그렇지 않죠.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갔다. 먹고 마시고 장가가는 것을 나쁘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을 인생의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장가가는 것이 인생의 목적입니까? 돈 버는 것이 인생의 목적입니까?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입니까? 주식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입니까? 해도 괜찮습니다. 죄 짓는 거 아니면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내 인생의 부르심이다 생각하는 것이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해라고 그거 잘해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그러면 좀 너무 우리 인생이 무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냥 좋은 학교 들어가서 좋은 직장 들어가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이렇게 하면은 너무 그거는 좀 그렇죠. 그런 것도 다 하지만은 우리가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땅에 보내셨는가, 그 부르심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으면서 객관성을 가지면서 내 삶을 날마다 반추해가는 겁니다. 시편 70편 5절 보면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내 삶의 발자국마다 은혜를 구해가는 겁니다. 내 심령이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내 삶의 발자국마다 굽이굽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살아가는 균형 잡힌 눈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은 권리만 자꾸 추구하게 되거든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으면 권리만 추구합니다. 이 세상은요, 참 자아가 우상입니다. 자아. 여러분 자아 이제 이 지독한 자아, 내 표현을 자꾸 그렇게 하거든요. 지독한 자아. 마귀는 자아를 자꾸 부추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게 합니다. 자아를 자꾸 부추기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권리만 이야기합니다. 권리. 내가 받을 권리만 자꾸 가르칩니다. 자아를 부추기는 세상입니다. 내 뜻, 나를 즐겁게 해야 한다. 나를 섬기라고 외칩니다. 자아가 우상인 사람의 특징은요, 딱 보면 화를 잘 냅니다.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뜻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화를 내는 거죠. 왜냐? 자기 뜻이 우상이거든요. 여러분, 교만하면 복이 사라집니다. 겸손해야 복이 머물지 않습니까? 교만하면 흩어집니다. 자아가 강하지 않을 때는 항상 빚진 마음으로 삽니다.
해준 게 많지 않아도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자아가 강하지 않고 지독한 자아가 소멸되어지면 어떤 보장도 해주지 않는 나라지만 나라에 대한 고마움에 감동을 합니다. 신앙을 전수해준 교회에 감격합니다. 키워준 학교와 선생님에 대한 눈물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를 양육하고 가족을 먹여 살린 회사에 대해서 고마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에게 딱 속아서 자아가 발동하기 시작하면 권리를 주장합니다. 그래서 기쁨이 사라지고 짜증이 나고 원망이 싹을 트는 것입니다. 왜냐? 우상 숭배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은혜를 아는 자는 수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한다. 이 바울의 고백입니다. 권리는 없고 의무만 남아있습니다. 이게 힘입니다. 평강이 임합니다. 갈등이 없습니다. 어딜 가나 주인으로 살아갑니다. 내게 있는 권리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내게 있는 의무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달려갈 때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물건들 판매하는 것 TV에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을 받지 않습니다. 일주일 동안 써보시고 14일 동안 체험해보고 마음에 들면 사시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판매자가 환불을 보장해 줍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느냐? 일단 사람은 소유하면 긍정적인 생각이 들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물건을 살 가능성이 많다는 거예요. 이게 소위 소유 효과입니다. 가지면 좋은 생각이 된다는 겁니다. 매몰 비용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탄산수 기계가 아까워서 비싼 리필을 계속 삽니다. 프린터는 싼데 프린터 잉크는 비쌉니다. 그래서 계속 유지하는 것입니다. 40분 동안 기다렸다가 기다린 것이 아까워서 그냥 계속해서 더 기다리다가 밥 먹고 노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게 매몰 비용의 오류입니다. 아니면 그냥 버려야 됩니다. 지독한 자아가 내 삶을 방해하면 그냥 죽여야 됩니다. 자아를 살리고 소유하다가 다 죽는 것입니다. 우상은 깨는 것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지독한 자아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생각, 내 뜻, 자아는 죽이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죽여야 됩니다. 죽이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성공적인 인생이 되는 겁니다. 말로 하는 신앙 고백으로 내 신앙이 검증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아를 죽이고 쳐서 복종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의무를 붙들고 소명을 따라 살아가는 삶입니다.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내게 주어진 삶을 묵상하면서 은혜를 반추하면서 내게 주어진 길을 걸어갈 때 많은 삶의 열매들이 맺힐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스토리가 막 쌓입니다. 야, 이런 기쁨이 있구나. 이런 놀라운 즐거움이 있구나. 내 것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데 이런 즐거움이 있구나. 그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수많은 스토리와 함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 들으면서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